안녕하세요. 빌런 사냥꾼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빌런들이 너무 많죠? 오늘은 자전거길에서 만날 수 있는 자전거 빌런들을 알아보고 퇴치할 방법들을 댓글로 공유해보아요. 일. 과속하는 자전거 빌런. 이 빌런은 자전거를 마치 레이싱 경기차처럼 몰아요. 공원 산책로나 자전거 도로에서도 제한 속도를 무시하고 쌩쌩 달리며 다른 사람들에게 위협이 됩니다. 급커브나 사람들이 많은 구간에서도 브레이크는 생각도 안 하죠. 언제든 사고가 날 수 있으니 이런 빌런이 되지 않도록 속도 조절을 꼭 기억하세요. 이. 음주 자전거 빌런. 이 빌런은 술에 취한 채 자전거를 타고 도로 위를 비틀거립니다. 방향 감각도 흐려지고 반응 속도도 느려져서 주변 사람들에게 큰 위험이 돼요. 마치 자전거를 타는 대신 술집에서 춤을 추고 있는 것처럼 보이죠. 절대 음주 후 자전거를 타지 말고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세요. 삼. 지그재그 주행 빌런. 일자로 가면 재미없다며 S자로 달리는 지그재그 주행 빌런. 옆 사람을 추월하다가 옆옆 사람과 충돌하고 어지러워요 라며 즐겁게 사고를 유발한다. 주변 사람들은 저기 취한 거 아냐 라고 오해하지만 결국 자전거 도로에서 사고로 골치를 썩입니다. 사. 단체 주행 빌런. 이 빌런은 친구들과 무리를 지어 도로 전체를 차지하고 천천히 주행해요. 다른 자전거 사용자나 보행자들이 지나가고 싶어도 갈 수 없게 만듭니다. 함께 타는 것은 좋지만 도로의 규칙을 지키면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공간을 주는 것이 중요해요. 오. 인도 질주 빌런. 자전거 도로는 좁아라며 인도로 슝슝 달리는 인도 질주 빌런. 보행자들은 피하느라 줄넘기를 하게 되고 유모차 가족은 장애물 달리기 코스 선물을 받는다. 왜 비키지 않냐 며 오히려 화를 내는 갑질 빌런. 육. 무법 주차 빌런. 이 빌런은 자전거를 아무데나 세워둡니다. 가로수 옆, 보도블록 중앙, 자전거 도로 한가운데. 이들은 자전거 주차구역이 뭔지도 모르는 것 같아요. 이런 빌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자전거를 지나가다가 장애물처럼 피해야 하죠. 정해진 자전거 주차구역에만 주차하는 습관을 길러야 해요. 칠. 야간 무등 빌런. 이 빌런은 어두운 밤에 전조등과 후미등 없이 자전거를 타고 다닙니다. 이 빌런은 자신을 마치 스텔스 모드로 숨기고 달리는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는 큰 위협이 될 수 있어요. 밤에는 도로 위에서 빛이 없으면 자전거를 타고 있는 사람이 전혀 보이지 않거든요. 심지어 이 빌런은 검은 옷까지 입고 있어서 거의 유령처럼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느낌을 줍니다. 팔. 거북이 속도 빌런. 이 빌런은 자전거 도로 한가운데서 거북이처럼 아주 천천히 움직입니다. 특히 언덕 오르기나 바람 부는 날에는 더 느리게 가죠. 다른 사람들은 이 빌런을 추월하려고 애를 쓰지만 공간이 없어서 큰 어려움을 겪어요. 천천히 가야 할 때는 한쪽으로 비켜주면 좋겠죠? 구. 신호 무시 빌런. 이 빌런은 교차로나 횡단보도에서 신호를 전혀 무시하고 그냥 지나가요. 빨간불이든 파란불이든 자신의 갈 길만 생각하는 타입이죠. 이런 행동은 보행자와 다른 자전거 사용자들에게 큰 위험을 줄 수 있어요.
신호등이 있을 때는 꼭 지키는 것이 필수입니다. 십. 소음 공해 빌런. 이 빌런은 자전거에 스피커를 장착하고 음악을 크게 틀면서 주행합니다. 자전거 길 전체에 본인만의 콘서트를 열어 주변 사람들에게 불편함을 줍니다. 음악을 즐기는 것도 좋지만 모두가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겠죠. 헤드셋을 사용하거나 볼륨을 줄여주세요. 십일. 역주행 빌런. 이 빌런은 자전거 도로에서 거꾸로 주행합니다. 자신만의 특이한 길을 개척하듯 반대 방향으로 달리며 마주 오는 자전거들에게 당황스러움을 선사하죠. 특히 좁은 도로에서는 피할 공간조차 없게 만듭니다. 제발 도로 표지판을 보고 정해진 방향으로 달리세요. 십이. 강아지 줄 빌런. 이 빌런은 강아지를 산책시키며 자전거를 탑니다. 문제는 강아지가 길게 늘어진 줄에 매달려 자전거 옆을 달리는 거죠. 길이 좁거나 사람이 많은 곳에서는 이 줄이 마치 덫처럼 위험하게 느껴져요. 강아지 산책과 자전거 주행은 따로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러한 자전거 빌런들 보시니 공감되시나요? 여기에 안 나온 더 고약한 자전거 빌런들을 아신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자전거 빌런 이 두 편을 만들 때 재료로 쓸게요. 그럼 이만 다음 빌런들을 만나러 가볼까요? 내용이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